네, 안녕하세요. 주식픽입니다. 예, 2022년 3월 6일 일요일입니다. 예, 주말 잘 보내시고 계신지요? 예, 이번 시간에는 주말 동안에 어떤 뉴스가 있었고 그 뉴스를 기반으로 해서 내일 장에서 또 어떤 섹터를 좀 주의 깊게 봐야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그렇게 길지 않을 테니까요. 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첫 번째 뉴스로 지금 계속 시장에서 좀 주목을 받고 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 뉴스인데, 임시 휴전을 시작도 못하고 무산됐는데 러시아 군이 우크라이나 제2원전에 접근했다고 하죠. 지금 러시아가 지금 어떻게 하려고 지금 계속 이런 행보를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CNN 등 서방 언론 현지 취재 중단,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 러시아와 잇따라 손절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 이슈와 관련해서 지금 뭐 시장에서 지금 긍정적으로 뭐가 나올 만한 건 진짜 전혀 없거든요. 지금 그 다음 뉴스도 보시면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원전 점령이 하락세 39,000달러 선까지 깨져. 그게 뭐냐, 비트코인이 39,000달러 선까지 깨졌다고 뭐 그런 뉴스도 나오고 있는 판에, 지금 그 다음으로 뭐 유가 급등 비상, 뭐 유류세 인하율 더 늘리나 최대 30%대는 리터당 305원까지 떨어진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부터 뭐 유가, 원자재, 물류, 해운, 뭐 지금 이거저거 할 거 없이 지금 가격이 다 오르고 있는 판인데, 그런 와중에 지금 러시아 ETF가 지금 거래가 정지되죠. 7일부터, 내일부터입니다. 지금 700억 원 넘게 투자한 개미들 발동동이라고 나오는데, 제가 이 뉴스를 보면서 2년 전 그 원유 레버리지 사태가 지금 떠오르는데, 저도 그 당시에 그 원유 ETN, ETF에 좀 투자를 했었어요. 설마 원유가 가격이 0원 밑으로 떨어지겠어? 마이너스가 있겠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이너스까지 갔죠. 마이너스까지 가면서 뭐 거래 정지된다, 뭐다, 뭐 괴율이 높다, 뭐 상폐가 된다, 좀 안 좋은 뉴스에 저도 좀 발을 동동 굴렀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도 원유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뭐 곱버스랑 레버리지랑 이제 동시에 탔기 때문에 사실 그 어느 정도 좀 헤지를 할 수 있었는데, 뭐 예를 들어 100만 원 100만 원 나눠서 탔다고 했을 때 한쪽 레버리지를 100만 원 탄 게 뭐 예를 들어 상폐가 된다고 해도 곱버스로 탔던 게 상승을 해버리면, 가격이 올라 버리면 2배 이상만 올라가면 사실 원금을 회수하고도 남는 거기 때문에 뭐 그런 전략으로 접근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관계없겠지만, 지금 러시아 뭐 ETF 상황이 안 좋아서 지금 계속 가격 떨어진다, 저점이네 하고 방금 탄 이제 개미 투자자, 개인 투자들 같은 경우에는 좀 상당히 좀 안 좋은 소식이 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좀 야수의 심장을 가지고 있어야 뭐 드라마틱한 수익률을 본다고 해도 그래도 최소한 내가 좀 이 손해를 어느 정도 헤지할 수 있는 수단은 좀 마련을 하고 좀 들어가는 게 좀 합리적인 선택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고요. 뭐 지금 ETF 말 나온 김에 지금 유가가 지금 계속 올라가는 상황에서 지금 ETF 지금 잠깐 차트를 보면은 이게 지금 인버스인데, 인버스라 하면 이 원유 가격이 올라갈수록 인버스는 떨어지고 원유 가격이 내려갈수록 인버스는 올라가는 그런 구조거든요. 혹시나 모르는 분들이 계실까봐. 그 지금 신한 인버스가 지금 165원이에요. 지금 최저가 150원까지 갔었는데 3월 3일에. 혹시라도 지금 원유 가격이 너무 높다, 나 이거 좀 떨어질 것 같은데 좀 곱버스 좀 인버스 이런 상품 좀 타보고 싶은데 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 좋아요. 좋은데 아까 러시아 ETF 말씀드리면서 말씀드렸지만 이런 거 타실 때는 반대급부도 어느 정도 좀 헤지할 수 있는 수단을 좀 마련을 하셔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165원인데 이 ETN 같은 상품 같은 경우에는 저번 2년 전 그때 한번 겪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가격이 100원 밑으로 내려가면 상폐 사유가 됩니다. 말 그대로 이게 100원 밑으로 깨져서 이게 상폐가 되면 여기 투자하신 100만 원은 회수가 불가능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폐까지 좀 만약에 고려를 하신다라고 한다면 지금 여기 보면 인버스 상품이 많아요. 뭐 이 예나만 있는 게 아니고 삼성 뭐 QV 농협 이건 농협일 거고 뭐 신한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고 뭐 이런 원유 종합 상품도 괜찮아요. WF 원유 선물, 그리고 여기는 원유 선물 혼합, 이런 상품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 자체가 현재가가 지금 3,000원, 4,000원이기 때문에 뭐 100원 밑으로 내려가서 상폐될 만한 그런 리스크는 어느 정도 해소가 된 상태인 거죠. 만약에 인버스 타신다도 해도 약간 이런 상품을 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예, 계속 이게 원유 ETN 차트를 지금 보고 있으니까 저도 약간 PTSD가 지금 오려고 하는데, 예, 다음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매력 커진 비료 농기계주 곡물값 상승 장기화할 것. 이것도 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금 이 침공 때문에 지금 다 이게 파생돼서 나오는 지금 기사들이고 그런 현상들인데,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밀가격이 14년 만에 최고치로 치솟았다. 곡물 가격 상승세가 장기화할 것이라는 전망이 잇따르는 가운데라고 하죠. 이게 곡물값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거 원유 가격이라고 생각한다면 아까 뭐 165원짜리 뭐 170원짜리 그런 원유 인버스 잘못 탔다가 상폐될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제가 다시 한번 거듭 강조를 드리고요. 예. 곡물값 상승이라고 한다면 아마 관련주료, 뭐 사료, 비료, 뭐 농업 이쪽인데, 보시면 여기 제가 관심 종목을 모아놨습니다. 예, 조비도 지금 엄청 쌌고, 아시아 종묘, 부산산업, 경농, 효성OMB, 현대사료, 남해화학. 사실 이게 농업, 비료, 뭐 사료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 시장에서 크게 막 그렇게 시세 나올 때가 많이 없는 종목 섹터이긴 해요. 그나마 좀 남북 경협, 저희가 북한 쪽에다가 좀 이런 곡물, 사료 이런 걸 좀 많이 지원을 하잖아요. 좀 북한과 좀 좋은 소식이 있을 때 남북 경협한다, 뭐 어떠한 뭐 북한이랑 어떤 사업을 진행하겠다 그랬을 때 조금 이쪽으로 수급이 좀 쏠리는 경향이 있는데, 뭐 어차피 우리나라 자체가 뭐 농업 국가는 아니니까 사실 이쪽 섹터가 그렇게 빛을 볼 경우는 별로 없는데, 지금 고도의 인플레이션, 그리고 저희 원화 가치가 지금 많이 하락한 상태, 달러가 엄청 올라간 이런 상태에서 인플레이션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쪽이 좀 섹터가 주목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지금 이 흐름 자체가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수급을 내고 끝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사실상 지금 원자재 가격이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뭔가 최근 들어 뉴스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사실상 뭐 인베스팅닷컴이나 이런 데 가서 이 가격을 좀 트래킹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팬데믹 이후에 이제 화폐를 무제한 양적 완화를 진행한 이후에 화폐 가치가 폭삭 떨어지면서부터 인플레이션 그때부터 계속 진행이 됐었거든요. 뭐 아시겠지만 뭐 작년, 재작년부터 계속 긴축, 긴축 뭐 이야기는 계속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하나의 촉매 역할을 한 것뿐이지, 이 대세의 흐름은 거슬 수가 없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로 육지, 바다, 하늘길 다 막혔다. 제3국 묶인 화물 바다에 버려야 할 판. 물류 대란의 기업 아우성. 그 다음에 좀 아주 무시무시한 <laughs> 문구가 있는데, 원자재 이어 중간재 수출도 차질. 전쟁 더 길어지면 경제 초토화된다. 결국 여기서 제일 중요한 뭐 초토화 이것도 무섭긴 한데 저희가 집중해야 되는 거는 물류 대란이죠. 물류 대란. 물류 대란이다. 그래서 지금 해운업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H&M 지금 무섭게 올라가고 있죠. 지금 뭐 현대상선뿐만이 아니고 지금 뭐 팬오션, 대한해운, KSS해운, 흥아해운, 결국에 물류 대란이다. 물류 대란이라면 배달료가 인상, 그 운임료가 올라간다 봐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 지금 해운 쪽은 계속 지금 강세가 좀 지속될 것 같고, 이게 또 단기적으로 뭐 끝나진 않을 것 같아요. 해운 쪽도. 사실 이 해운 쪽도 비료 쪽이랑 비료, 곡물, 사료 이쪽이랑 뭐 비슷한 느낌으로 상당히 엉덩이가 무거운 애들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시세가 좀 세게 올 일이 별로 없어요. 예, 그런 사건 자체가 그렇게 없고, 사실 이 운임료 인상 자체가 지금 인플레이션의 뭔가 좀 가속화를 좀 촉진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뭐 늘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뭐 상품을 살 때 뭐 1,000원 주고 샀다고 해도 그 배달료가 4,000원이면 저희는 5,000원 주고 산 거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가속화에 좀 한몫하고 있다고 보고, 지금 유가도 지금 계속 천정부지로 올라가는 판에 이 해운 쪽 업체들이 이 배달료, 운임료를 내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장기적으로 좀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고 판단을 하고요. 네, 그래서 다음 뉴스로 지금 우크라 사태 장기화의 극단적 안전자산 쏠림 현상이라고 하는데, 지금 뉴스 하나로, 이 하나의 사건 하나로 지금 모든 뉴스가 지금 하나 다 엮이는 상태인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지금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요즘 같은 지금 시국에는, 세상에는 지금 장을 내일 장이 어떻게 될까라고 지금 감히 좀 한쪽으로 쏠려서 판단하기는 좀 힘들어요. 지금 이 뉴스만 봐도 임시휴전 원래 할 것 같이 하다가 뭐 지금 인도주의 차원에서 뭐 피난민들 뭐 넘어갈 동안은 폭격 안 하겠다 하다가 또 무산돼서 또 러시아가 뭐 제2원전에 접근했다고 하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원래 Fed에서 FED 그 파월이 긴축을 어느 정도 좀 속도를 줄여서 좀 너무 그렇게 빠르게 하진 않겠다, 속도를 어느 정도 제한을 걸어서 긴축을 좀 천천히 하겠다 했다가 그 다음날 바로 뉴스가 바로 바뀌면서 긴축 좀 속도 붙여야겠다, 가속화해야겠다 라고 말하자마자 미증시 다 떨어지고 우리나라 증시도 같이 떨어졌습니다. 하루 만에 이렇게 그 일이 뉴스가 이렇게 막 손바닥 뒤집듯이 바뀌는 판이기 때문에 지금 감히 뭐 내일 증시가 어떻게 되겠다, 저렇게 되겠다라고 판단한 건 좀 섣부른 판단인 것 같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뉴스에서 핵심은 이 장기화의 극단적 안전자산 쏠림이 아니고 긴축을 하냐 마냐예요. 사실 긴축을 하게 되면 당연히 안전자산 쪽으로 자금이 쏠릴 것이고, 긴축을 뭐 속도를 늦추겠다, 안 하겠다라고 한다면 뭐 그러기는 힘들겠지만 위험자산 쪽으로 쏠릴 것이고, 제가 이거랑 관련해서 뭐 그때 러시아가 MSCI 지수에서 빠지면서 우리나라 쪽으로 자금이 좀 흘러 들어오는데 이거에 관련해서 제가 좀 말씀드렸었죠. 저희는 결국 이머징 마켓이기 때문에 저희 나라 자체가 그렇게 자금이 많이 들어올 거라고 예상하지 않겠다. 결국에는 핵심은 긴축이니까요. 긴축을 하게 되면 저희는 이머징 마켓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자체가 그 자금이 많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 미 국채 투자가 몰려서 금리가 급락하게 되고, 국채 가격이랑 국채의 금리는 반대로 반비례로 움직인다 보시면 돼요. 가격이 올라가면 금리는 떨어져요. 그리고 금값이 치솟아 뭐 2000달러 육박, 스태그플레이션 경고 쏟아져. 결국에 핵심은 이게 제가 계속 영상에서 계속 <laughs> 말씀을 드려서 저도 좀 말하는 게 좀 어떻게 보면 웃기긴 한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포커스를 너무 두시는 것보다도 긴축이냐 아니냐, 지금 현금이 지금 어디로 지금 흘러 들어가느냐, 은행 쪽이냐 시장이냐, 지금 이걸 판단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죠 저는. 다음 뉴스로 넘어가서 지금 산불이 엄청 크게 났죠. 울진 산불로 통신장애까지, 통신 3사 비상체제라고 하는데, 사실 좀 이런 이슈가 있을 때 제가 관련주를 좀 소개해드리면서 조금 현타가 좀 옵니다. 사실 좋은 호재로 좀 관련주를 좀 소개를 해드리면 참 좋은데, 좀 이런 안 좋은 이슈로 좀 수혜를 보는 그런 종목들을 제가 좀 소개해드릴 때마다 아, 이게 맞나라는 생각은 좀 하긴 합니다. 그래도 일단 관련주는 봐야 되니까, 지금 관련주가 지금 EM플러스, 광림, 파라텍, HRS, 오텍, 현대에버다임, 그리고 인콘인데, 요거는 뭐 스샷을 뭐 찍으시든 일시정지 해놓고 보시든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좀 뭐 산불이나 뭐 어떤 그런 산불이 아니더라도 어떠한 그 테마주를 들어가실 때 이 회사가 정확하게 어떠한 업무를 지금 보고 있고 어떠한 걸 제조하거나 판매하는지 좀 아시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좀 간략하게 한 줄 한 줄 제가 적어보겠습니다. EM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분사기 및 소화기 제조, 그리고 광림은 소방차 제조 판매하시고요. 파라텍 종합 소방설비 제조, 그리고 HRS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 고무업체인데 방화 제품도 만들어요. 그리고 오텍이 앰뷸런스, 뭐 구급차, 그리고 현대에버다임이 소방 특장차, 크레인, 펌프, 그리고 인콘 같은 경우에는 조금 결이 다른데, 이게 원래 영상 보안 업체인데 화재 감시 시스템도 같이 하거든요. 이 정도로 좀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내일 오전장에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로 조금 결이 다른 뉴스긴 한데, 정부 38만 명 예상한 청년 희망 적금에 290만 명 가입 몰렸다. 저는 좀 사실 적금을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뭐 요새 적금 금리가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느 정도 이게 고금리라고 들었어요. 5% 이상이 들었는데 요것만 해도 지금 290만 명 가입이 몰렸는데 지금 다음 뉴스를 보시게 되면 희망 적금 가고 연 10%짜리 청년 희망 펀드가 온다고 하죠. 이제 펀드랑 적금 아예 다른 개념이니까 사실 적금 같은 경우에는 뭐 원금이 보장이 되는 상품인 거고, 펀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금이 좀 훼손될 수도 있기 때문에 리스크는 어느 정도 taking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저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거는 뭐 연 10%짜리네 나도 들어야겠다, 뭐 연 5%짜리 적금이라고 나도 들어야겠다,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지금 이런 상품이 왜 지금 시장에 계속 나오나 이 행간을 좀 파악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런 고금리 상품이 은행에서 나오게 되면 사실 은행 쪽에서는 이거 팔아봐야 돈도 안 되거든요. 이런 펀드 적금 같은 경우는 정부에서 뭐 어떻게 보면 하는 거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는 그렇게 좋을 수는 없는 상품인데, 시장에 풀린 돈을 은행 쪽으로 일단 빨아들이겠다는 그런 의도가 좀 커 보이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인플레이션 자체가 좀 심해지니까 시장에 풀린 돈을 은행 쪽으로 좀 빨아들여가지고 시장에 좀 현금을 좀 씨를 마르게 되면 현금 가치가 좀 올라가기 때문에 화폐 가치가 어느 정도 상승하니까 지금 달러 가격도 너무 올라간 상태에서 이걸 좀 어느 정도 헤지하기 위한 좀 그런 움직임이 아닐까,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 지금 더불어서 지금 증시 예탁금을 보면은 지금 고객 예탁금인데 지금 64조인데 지금 한때 이게 74조까지 갔었는데 한 달 새 지금 64조, 10조가 떨어졌습니다. 이게 줄어들수록 당연히 고객 예탁금이 증시 지금 대기 자금이 줄어들수록 당연히 시장의 유동성은 좀 줄어들 것이고, 그럼 종목이 올라갈 수 있는 힘도 어느 정도 좀 내려가지 않을까 좀 걱정스럽긴 해요. 이 희망 적금만 해도 지금 290만 명, 지금 한 300만 명 정도 모인 건데, 제가 알기로 이게 한 달에 50만 원씩 넣는 걸로 알고 있는데 2년 동안 그러면 두당 1200만 원 정도가 지금 2년 정도가 묶인다고 보는 건데 그게 300만 명이잖아요. 1200만 원 곱하기 300만 명 정도 하면 한 30조는 넘는다고 봐야 되겠죠. 요것만 해도 지금 30조인데 청년 희망 펀드까지 생각하면 좀 엄청난 금액이 은행 쪽에 어느 정도 2년 혹은 2년이 넘을 수도 있는 그 기간 동안 묶인다고 봐야 되는 거죠. 왜냐면 여기 또 3년간이라고 나오니까 2년 3년 동안은 시장에 있는 그 현금이 은행 쪽으로 흡수가 될 것이다. 그러면서 증시 예탁금에도 어느 정도 타격이 올 수밖에 없다. 예, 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지금 주말 영상은 뭐 제가 오늘 이번 주 처음 찍어봐서 저도 좀 생소하네요. 생소하고 지금 현재 시각 오후 7시 40분인데 예, 지금까지 나온 기사는 제가 어느 정도 굵직굵직하다고 좀 생각되는 거는 좀 정리를 해봤고요. 예, 잘 정리하셔가지고 내일 오전에 제가 또 장전에 또 영상을 찍을 수 있다면 또 새로운 뉴스로 또 한번 영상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예, 주말은 푹 쉬시길 바랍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